그래서 지금은 지금 요 하락이 저번 주 위에서 거치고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면 조금 강한 반등을 조금 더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, 지금 여기 봉 마감이 제 기준에서는 그렇게 좀 탐스러운 봉 마감이 아니에요. 제가 보는 가장 이상적인 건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빼주고 여기서 밑꼬리 만들어주고 다음 주에 이렇게 올라가 주는 게 제가 봤을 땐 좀 더 이쁠 것 같아요. 오늘은 큰 틀에서 보자면 이 자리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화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주봉 지지대에서 현재 매수세가 나왔고, 그 다음에 달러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일봉에서 매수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붙었고 그런 상황인데, 여기서 이제 그런 개념이에요. 우리가 바닥이라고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자리는 기본적으로 요런 위치와 지금 이 위치는 좀 달라요. 왜 다르냐면은 일단 내려온 것 자체도 다르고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를 충분히 받아볼 수 있는 영역이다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거지, 바닥이라고 확정을 하기에는 조금 더 추이를 봐야 된다. 그러나 충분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요 자리, 이 영역에서는 충분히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 영역이다 라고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이유입니다. 이해되실까요? 그래서 지금 뭐 이 자리를 기준으로 보시면 많은 종목들이 지금 보시면 많은 종목들이 비트코인 저 자리에 도달하자마자 매수세가 붙는 게 보이시죠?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의 종목들이 최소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다 매수가 지금 붙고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 제가 바이낸스 현물 종목 기준으로 차트 내리고 있는데, 대부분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말씀드린 구간에 도달하자마자 종목들이 다 양봉으로 매수세가 나오는 게 보이죠. 사실상 대부분의 종목들이 말씀드린 구간에서 매수세가 붙었다. 그래서 제가 금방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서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영역이라고 판단이 되고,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추이를 봐야겠죠. 여기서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. 그러나 내가 뭐 단기적으로 매매하겠다라고 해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수익이 날 만큼의 매수세는 붙었다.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차트를 우리가 추세를 진행되는 것을 봐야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렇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뭐 상황에 따라서 충분히 우리가 바닥 구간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살짝 뺐다가 이렇게 올릴 수도 있겠죠. 예컨대면은 뭐 이런 형틀처럼, 이런 구간들처럼 내지 이런 구간들처럼 저런 것도 여러분들이 하나의 시나리오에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큰 틀에서 본다면 만약에 이 자리를 강하게 훼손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건 더 큰 틀입니다. 아주 큰 틀에서는 여기까지 내려오는 것도 열어놔야 돼요. 그렇게 되면 그러면 아주 큰 틀에서는 뭐 구간 구간 요 바운더리까지도 충분히 열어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지금 요 오늘 매수 붙은 요 바운더리에서 차트를 어떻게 그려나가는지가 사실상 중요한데, 제가 보는 가장 이상적인 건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빼주고 여기서 밑꼬리 만들어주고 다음 주에 이렇게 올라가 주는 게 제가 봤을 땐 좀 더 이쁠 것 같아요. 그림 자체가. 그래서 지금은 이 지금 요 하락이 저번 주 위에서 거치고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면 강한 반등을 조금 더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, 지금 여기 봉 마감이 제 기준에서는 그렇게 좀 탐스러운 봉 마감이 아니에요. 지금 현재 구간이 좀 탐스러운 봉 마감이 아니라서 딱히 그렇게 메리트 있어 보이진 않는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 영역이고, 쉽게 말해서 여기서 매수를 받았으면 스탑 로스를 해놓으면 되는 거고, 거기서부터는 이제 대응의 영역인 거지. 그러나 좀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보다 이쁘게 매수가 마감이 됐으면 좋았을 건데 그러지 못했다. 오케이? 그래서 어쨌든 말씀드린 구간은 충분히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 자리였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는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지만 어쨌든 충분히 매수는 해볼 수 있는 영역이었다. 그래서 뭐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네 시간 봉으로 우리가 가져간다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좀 살짝 이런 형틀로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 주는 게 좋지 않을까. 일단은 반등 관점으로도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가 주는 게 좋지 않을까. 현재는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어찌되었던 현재는 매수 받을 구간이었다. 그러나 또 여기서는 이제 종목별로 여러분들이 매매라든지 종목별로 또 대응을 다르게 하시면 되겠다 정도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궁금하신 종목이 있을까요? 이더리움은 그냥 사실